중국에서 군용 전투기가 추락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추락 현장에서 인민해방군, 즉 중국군 복장을 한 서양인이 발견되었다는 글이 SNS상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서양인이 러시아인으로 추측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23일 트위터에는 중국 중부 허난성 농촌 지역인 차오루촌에 인민해방군 전투기가 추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조종사 2명은 추락 전 낙하산으로 탈출했으며 약간의 부상을 입긴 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전투기는 군락지역에서 떨어진 곳에 있는 밀밭에 떨어져 주민 인명피해 역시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NS에 누리꾼들이 업로드한 영상 속에는 전투기가 추락한 지점에는 연기와 불길이 일고 있고 주변 지역은 폭격당한 것처럼 새까맣게 초토화되었습니다. 추락 지점 인근에는 주민 수십여 명이 불길을 피해 잔해를 둘러보며 스마트폰으로 현장을 촬영했습니다. 전투기는 산산조각난 채 잔해가 밀밭 곳곳에 흩뿌려져 있습니다. 날개로 추측되는 부위에는 인민해방군의 휘장이 보입니다. 추락 지점에서 한참 떨어진 밀밭에는 사용했던 낙하산이 펼쳐져 있었고 주민들은 인근 주위를 돌아다니며 생존자를 수색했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는 전투기에서 탈출한 2명의 조종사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한 명은 중국인이고 다른 한 명은 중국 국적이 아닌 서양인이었습니다. 중국인은 왼쪽 가슴에 인민해방군 공군 휘장을 달고 있었고 서양인은 다소 옅은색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팔 다리에는 낙하산 줄이 얽혀 있었습니다. 중국인 군인은 바닥에 비스듬히 누운 채 휴대폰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화로 지금 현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다고 누군가에게 말했습니다. 한 주민이 당신은 중국 인민해방군인가요? 라고 물었고 그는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외국인은 누구냐고 묻는 말에 중국인 군인은 손을 저으며 촬영을 그만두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추락한 항공기는 전투기가 아닌 인민해방군 공군 훈련기인 L-15 기종으로 보이는데요. 이 기종은 중국 항공기 제조사인 홍도 항공공업집단에서 개발한 초음속 훈련기로 러시아 항공기 제작사 야코블레프의 기술 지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대당 가격은 약 190억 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은 사건 2일차인 25일까지도 이번 사건 및 언론 보도 내용과 관련해 아무런 언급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누리꾼들은 영상 속 서양인은 러시아인으로 보인다며 러시아가 중국 공산당 훈련 조종사들을 돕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중국 공산당이 러시아를 돕고 있는 건가 라고 추측했습니다. 외국 국적 조종사가 러시아인이라면 중러 군사협력을 의미하는 것인가?
두 조종사 모두 초음속 전투기 조종사를 위한 수트를 입고 있다. 중국 공산당이 러시아에 비행기를 판매하거나 제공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여러 가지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미국에서 활동하는 중국 문제 전문가이자 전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 중령 출신인 야오청 씨는 공개된 영상만으론 추락한 항공기가 훈련기인지는 확실치 않다. 다만 조종사들이 착용한 장비를 보면 초음속 전투기용 장비가 맞다며 이번 사고가 단순 훈련기 추락이 아닌 인민해방군의 러시아산 전투기 도입 과정에서 발생한 사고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포크 픽이었습니다.
啊，你好，同志。